우리 삼방 재래시장에서 오늘 사랑의 김장 나누기 모든 상인 여러분들과 사랑의 김장 나누기 함께 어떻게 진행되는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배추를 미리 절여가지고 저 끝에까지 와 보이시죠? 거기에 여러분들 또 오셔가지고 함께 동참해 주시고 김장과 맛도 보고 그럴 수 있는 시간 마련해 드리겠습니다. 부인의 회장님이시죠?
예, 맞습니다.
현재? 현... 어, 여기 김장 김치를 이렇게 배추를 절이는데 얼마나 걸리나요?
여덟 시간, 아홉 시간 다 주문해서 가져온 거예요.
이거 언제부터 절인 거예요? 아, 주문해서 가져. 아, 솔직하시네요.
예, 우리가, 예, 아니, 우리가 너무 한 오백 포기가 넘으니까, 예, 할 수가 없습니다, 시장에서.
<laughs> 아, 아, 오백 포기 넘으니까. 아, 그렇구나요.
예, 저 양념은 우리가 다 손수 다 합니다.
저구나. 아, 그렇구나요.
다심을 빼.
아, 오늘 준비하신다고 고생 많이 하신 우리 안노영 회장님도 옆에 와 계시는데요. 우리 회장님 오늘 준비하신다고 고생 많이 하셨어요.
아, 예, 뭐 삼방시장에서 그 김장 나눔 행사를 올해 이렇게 칠 회째 지역 사회에 어, 공헌하는 그런 사업으로 다 이렇게 하니까 또 지역의 주민들도 우리 학생들도 다 이렇게 자원봉사 참여해서 우리 상인들과 이렇게 김장을 담그는 게 예, 단합도 되고 오늘 이게 맛있게 담가서 또 지역에 필요한 분들께 이렇게 나누어.
네. 맞아요. 네네. 음. 네. 어, 그렇죠. 단합도 되고 그런 것 같아요. 네네, 알겠습니다. 그래. 우리 어디 가게 이름?
황금족발.
황금족발.
예.
상인들 위해서 한마디 해주세요.
너무너무 고생 많이 하시고 시장에 오시는 손님들이 뜨면서 정말 마음고생 많이 하고 시민 여러분 삼방시장 많이 이용해 주세요.
예. 예. 네. 음. 예, 그 말밖에 없죠.
예, 감사합니다.
그죠? 정말 그죠? 매년마다 우리 김장 축제가 이루어지고 있는데 지금 올해 제가 칠 년째잖아요.
예. 예, 예. 예.
오늘 어떤 분들한테 기여?
대다수 많은 김장들은 지역의 삼안동 주민센터의 복지팀에게 전달돼서 복지팀이 꼭 필요한 곳에 전달되고, 왜냐하면 꼭 필요한 곳에 전달하고 또 지역에 또 지역 아동센터 어려운 가정을 알고 있는 곳 이렇게 정말 필요한 곳에 전달되죠.
네네네. 예. 어, 전달되고. 아, 네네. 그렇죠. 네네. 아, 맞습니다. 네네네. 그렇죠. 그렇죠. 맞습니다.
예, 이게 이제 의미가 있는 게 삼방시장 상인들이 삼방시장에서 물건을 구입해가지고 그걸로 김장을 담궈서 지역사회와 나누는다.
네. 네. 그렇죠.
예, 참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.
오늘 오백 포기 같으면 참 많은 김장김치인데 많이 합심해서 하니까 안 되는 일이 없다, 그죠?
엄청 크죠. 예, 예. 그렇죠. 요새 또 김장이 김치가 귀해서 받으신 분들은 많이 기다리고, 예, 아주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.
그렇죠. 맞습니다. 얼마나 필요하겠어요. 사실 김, 김치 하나 가지고도 일 년 날 수 있잖아요, 그죠?
맞습니다, 지금. 그렇죠.
많이 또 이렇게 응원해 주시고 우리 또 삼방시장을 위해서 많이 응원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
예. 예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예, 예, 고맙습니다.
고생 많이 하셨어요. 네네.
하나, 둘, 셋, 파이팅!